Okay, let's go. 배고파. 오늘의 OOTD. 오늘의 흰바지. 대박. 탈출. <laughs> 대환장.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어, 셔누. 아주 저글링 같은, 저글링 느낌이야. 타코의 현장.
타코 이렇게 먹는 거 맞나요?
타코 이렇게 먹는 거 맞나요?
왜요? 왜요?
아, 겁나 웃기네. 이 참신의 현장. <laughs> 나 지금 거의 쓰레기.
처참해 지금. 이게 맞나요? 그냥 손으로 먹을 걸 그랬나 봐요.
어쩔 수 없어요.
맛만 있으면 됐지. 자, 이거 먹어. 언니를 위해 내가 또 그걸 아니, 언니를 위해 만들었지 내가.
감사합니다.
잠깐만, 근데 이거를 어떻게 할까?
아우.
안 돼!
Thank you.
모르겠다.
응.
다 터졌다. 난 모른다.
짠.
짠은 뭐?
아주 타코. 아주 나쁘지 않은데.
괜찮아?
이 신맛이 올 그거에 바로 이 매운맛을 때려 넣어줬어. 아, 너무 기대된다, 진짜 뮤지컬 어떡해. 일단 제일 설레는 부분. 셔누를 가까이서 본다는 게 너무 설레.
그러니까 얼마나 가까울지 궁금해.
내 말이. 얼마나 가깝고 얼마나 잘 보일까.
소맥 속에서
야, 그럼 그 정도면 너무 궁금해.
근데 큰일 났어. 먹으니까 또 졸리네. 어떡하지? 이거 고질병이야, 진짜. 진짜로 눈이 풀린다니까, 왜 그러지, 이게?
혹시 <laughs> 뮤지컬 끝나고 나서 주무시고 있는 거 아니야?
나 혹시 졸면은 깨워. 근데 그럴 시간이 없을 것 같긴 한데.
<laughs>
셔우 오빠 얼굴을 봐야 되기 때문에.
우리 서오빠 봐야 되는데.
근데 먹으면서 졸린 건 뭐야?
형원이가 약간 그러지 않아? 약간 먹으면서 졸려하는 스타일. 몬스타엑스레이에서 애기들 나온 거 있잖아. 그 편에서도 애기가 약간 이제 먹으면서 이렇게 되게 눈이 막 감기는데, 아, 나도 그래 막 이러면서.
그래, 그럴 수 있지.
아, 그거 너무 귀여운데.
그 애기 이거 뭐라 그래?
아, 어.
진짜 귀여운 거.
맞아. 그래서 뭐지, 애기들 좀 커가지고 만나는 거 그것도 보여줬잖아.
맞아.
어, 인스타.
같은 느낌이.
애기들은 진짜 금방금방 크더라.
멀리서 봐서 그래.
그것도 귀여워. 허니 조카도 진짜 귀여워. 이게 애기랑 이렇게 같이 사진 찍은 거.
우리 살짝 스토리 올린 거.
어제 그거 또 왔단 말이야. 그 뭐지? 두함씨 나오는 그거.
아, 인스타 오빠?
어. 근데 인싸 오빠 진짜 많이 봐. 진짜 너무 웃기더라. 애들도 너무 웃긴데, 그, 아스트로 그 사람들도 진짜 웃기던데. 그냥 미친 사람들 같아. 너무 웃겨.
근데 뭔가 잘 맞았다, 뭔가.
어. 그냥 딱 봐도 뭔가 약간 케미가 너무 웃겨.
맞아.
우주씨가 진짜 웃겨. 응.
빨간,
응. 두함씨 말고.
맞지? 빨간 추리닝?
어. 게임하는데. 민혁이가 그 우주씨한테 왜 그러는 거예요? 말하면서. 도대체 왜 그러는 거니? 형원이가 갑자기 그 뭐지, 테트리스 그거 생각해보라고. 테트리스를 되게 좀 열심히 하는 컨셉이었나봐, 우주씨가. 그래서 형원이가 갑자기 테트리스 하는 것처럼 한번 해보라고.
아,
근데 너무 형원이가 너무 sweet해. 응. 진짜 웃겨.
근데 그때 진짜 완전 우리 뭔가 실시간으로 할 때는 진짜 누군지 감도 안 오고.
그래. 응. 근데 뒤늦게 보면 약간 어?
그치, 알고 보면은 약간
아, 어. 그러니까 알고 보니까 더 무서운 거야. 이래도 저예요? 막 이러면서.
살벌.
우리의 주인은 사랑.
오이.
아, 대박.
예쁘다.
예쁘다. 셔누 보러 왔다.
너무 크게 말하는 거 아니야?
커도 돼, 커도 돼. 소녀다! <laughs> 소녀도 나와. 와, 쩐다. 예술의 전당인걸, 거의.
아, 힘들어.
우와, 미쳤다. 어, 근데 진짜 멋있다, 여기.